그거라도 해야죠.
시고 네.
네네.
<laughs> 네. 아유 선생님 좀 좋은 husband, 예, 하- 좋은 family member이시군요.
I, I try.
저는 그렇게 clean up 하는 거는 좀 떠나서 declutter는 잘해요.
Declutter.
네. I love doing it.
어려운 단어네요.
뭐 어려워. I D D D E만 갖다 붙인 건데.
그죠. Clutter 하는 걸 좀 de 안 한다.
네.
좀 이렇게 basically just clean up.
치운다. 네, 맞습니다.
Yes.
그러니까 C L U T T E R 이제 오늘 나오게 될 단어라서 말씀드린 건데요.
Mm-hmm.
clutter인데 조금 빠르게 발음하면 clutter, clutter.
아, clutter. Clutter. Yes.
뭔가 뭔가 이렇게 클랑클랑클랑 하는 막 소리가 들리는 것 같고 좀 저는 그런 이미지를 갖고 있어요. clutter 하게 되면 왜냐하면 이런저런 잡동사니가 워낙 많아가지고 잘 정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잘 부딪혀서 서로 나는 소리를 좀 연상시키더라고요.
음.
말 그대로 clutter라는 단어가 갖는 뜻은 잡동사니를 가리킵니다.
음. So we all should declutter our living room, our bedroom, our kitchen. Make it not messy.
음.
Clean up.
You know, that's the hard part. 사실.
That's uh, 어, 쉬운 일은 아니죠.
어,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갖고 있는 것을 좀 더 이상 안 쓰니까 버린다던가 잡동사니라서 어떻게 좀 치워버린다라고 하는 게 제일 어려운 부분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that's right. That's right.
그래서 그걸 바로 declutter라고 하게 됩니다.
음,
우리가 detox라고 하는 게 tox 하면은 몸 안에 쌓인 그 독소를 가리키는 단어가 되는데 이걸 없애는 거라고 해서 detox라고 하는 것처럼 clutter를 없애는 게 declutter가 되거든요.
맞아요. 음, 맞아요. That's right.
여기서는 declutter 보다는 어, 다른 쪽으로 clutter를 없앤다는 표현으로 handle the clutter가 나옵니다.
That's right.
네.
Handle, right?
그렇죠.
So when you handle something, you're kind of taking control of something, right?
음.
To handle, take care of something.
Right. So something that is problematic in a way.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뭔가 문제거리가 되고 있는 어떤 것을 해결한다, 처리해서 해결한다라는 의미로 handle이란 단어가 많이 쓰게 되는데요. 그래서 뭐 버리던지 어디 딴 데다 치우던지 정리하든지 어떤 식으로든 clutter를 handle하다라는 뜻의 표현이 나오게 됩니다.
Right? 가끔 우리말로도 뭔가 핸들링하다, 핸들하다고 표현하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It's the same context. Yeah.
그렇죠. 핸들하다. 어, 잘 다뤄서 내가 내 선에서 처리한다.
음.
뭐 이런 말이 되는 거죠.
Yes.
자, 우리말 대화 들어보세요.
어, 부모님이 오신대. 한 시간 있다가.
어, 그럼 우리 미친 듯이 빨리 치워야겠다.
어, 내가 바닥을 쓸게. 넌 어지럽힌 것 좀 치울래?
어, 그래. 시작할게. 그 있잖아. 러그 아래 거기도 잊지 마.
아, 거긴 벌써 치웠지. 난 한 발 앞서 있다고.
음.
네.
음.
자, 부모님이 혹은 뭐 남자친구가 혹은 여자친구가 뭐 선생님이 어쨌든 이렇게 엉망이 된 상태를 보이고 싶지 않은 어떤 분이 한 시간 있다가 오시기로 했다는 거예요.
Right. Right. 여전히 요새도 어, 그런 부모님이 좀 계시는 것 같아요.
네.
어, I'm coming. 전화하면서 나 놀러 간다. 너희들 보러 간다. 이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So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안 그 아 안 없어요 그러면 원래?
아, 원래는 막 하루 전날부터 뭐, 여- 뭐 이렇게 예약하고 하죠, 하잖아요. 그 예의상.
예약 아 며칠 좀 예 어 여유를 두고.
아니, 예, 뭐 간다고 미리미리 예약하는 게 정상적이잖아요. 그렇죠?
아 아 네네.
그런데 이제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예약이 아니고 이제 미리 얘기를 하신다는 거죠. 뭐 식당입니까 예약하게.
그렇죠? 집에도 예약할 수 없나요? 예.
아 네 안 됩니다. 아 그러니까 바로 온다고 그러니까 급하게 at last minute 이러는 거죠.
음.
Short notice 그야말로.
근데 이 상황에서는 보잉 쌤이 이게 dialogue를 쓸 때 어떤 생각으로 이제 one hour 안에 온다는 게 미리 다 약속을 하고 오시는 건지 아니면 그냥 막 가는 길에 그냥 연락하는 거죠.
예. 네. 아니죠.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들를게 잠깐. 야 내가 내 애 뭐 아이 집에도 못 오냐?" 뭐 이런 드라마 보면 나오잖아요.
아하.
드라마 보면은.
전 드라마를 안 봐가지고 지금부터 봐야겠다.
아 그러니까 그래야 늘지.
<laughs> 예, 예, 예.
네. <laughs> 자 우리 부모님들께서 오신다라고 해서 My parents are coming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 앞에 OMG를 딱 이렇게 넣었으면 더 현실적이, 현실적으로 OMG, oh my God, my parents are coming in one hour.
네. 아 oh my gosh. 어. 예. 어. In one hour.
좀 더 드라마틱하게 현실적이지 않았을까?
네 맞아요, 맞아요. My parents are coming. 자 우리 부모님들께서 오고 계신 중이다라는 뜻으로도 볼 수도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이것은요.
음,
확정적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어 있을 때 그런 일이 있을 거야 라는 뜻으로 하는 말이 바로 어, be동사와 coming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my parents are coming. 뭐, 뭐, 그 뭐, I am 뭐 flying 부산 tomorrow. 그러면 나는 비행기 타고 내일 부산에 가기로 되어 있다. 그럴 거다.
네.
이런 말이 되거든요.
Right, right.
네, my parents are coming in one hour. 자, 이거 한 시간 내로라는 뜻이 아니고요. 한 시간 있다가라는 뜻이 됩니다.
Yeah, in one hour means after one.